형.
남들 던지지 빨리 딸내미랑. 아, 왜 그러냐?
찍고 있잖아 행사.
어.
와, 어 이거 잘했는데.
어, 다치 이 정도로.
와, 100점!
어, 두 개 쓴 거 내가.
와.
어, 됐네.
자, 실버분들 들어가지 마시고. 어딨어? 자, 상품 주세요. 상품, 실버 상품이요.
마음대로 안 돼.
뭐 하는 거야, 젊은 사람이?
아, 젊은 사람이 뭐 하는 거야, 지금?
어, 됐다.
백, 백 점이지 뭐.
아유, 안 돼. 한 번도 안 돼.
여기서 하나씩 드리면 될 것 같아요.
그 앞에 못 던져.
자, 100점 나오신 분, 점수 나오신 분들은 이거 하나씩 드릴 겁니다.
왜 안 붙어 그게? 왜 안 붙어?
선물 받으러 와야지.
아니, 그 앞에
네.
요거 하고 왜 떨어 왜 떨어지냐 그게? 예, 받으세요. 몇 점, 몇 점, 몇 점 그게 노란 거. 백 점, 백 점.
되네, 되네.
뭐 받아가라고.
왜요, 왜요? 더 눕히려고요? 어, 아, 이게 안 돼요, 이게. 이게 안 돼요.
뭐라고? 100점만 맞으면 돼. 100점 아까 두 번이나 맞았는데.
실버, 실버분들은 다 드릴 겁니다.
네 개.
완전히 저 실버 위에서 준비했구만.
맞습니다.
자, 보이 선생님 주는 거 받아야 돼.
제가,
나무문 줘, 나무문. 나, 나,
제가 이거는
나무문.
더 재밌게 하시려고 저 옆에다 둘 테니까 계속 하시죠. 오늘 하루 종일 하셔야 돼요. 제가 옆에다 둘게요.
실버 다 받았어. 실버 다 벗으면 나무 쓰면
어른들 거야. 연예인 선물 아니고 65세 어르신 받으셨어요?
어른들 거야. 다 어른들 거야. 어른들 안 받았어, 안 받았어.
안 받으셨어요? 65세 이상.
어, 65세 이상을 받아야지.
네,
65세.